아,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청년농부라는 얘기 들어봤어요?
그냥 농사 짓는 젊은 사람이라고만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청년농부니까.
네네.
근데 요즘에 많이 인터넷 같은 데도 또 방송에도 많이 나오지 않나요?
네네. 그 십오 세 농부도 본 적 있고, 요즘 들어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어, 십오 세 농부. 예. 주변에 농업에 관심 있는 친구들 있어요?
제 주변엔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자연 속에서 살고 싶은 욕구가 의외로 청년들한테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통계 자료를 보면은요, 전체 농가 인구 수는 점점 감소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 사십 세 미만의 청년 농부는 훨씬 더 줄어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총 육천팔백오십구 명이에요. 이거는 전체 농가 인구 수로 비교해보면 일 퍼센트가 안 돼요. 영 점 칠 퍼센트. 하지만 육십오 세 고령 인구는 두 명 중에 한 명이 육십오 세 고령 인구거든요. 그런 정도로 우리 농촌이 참 고령화 돼가고 있는데요. 어, 우리 농업의 미래를 이끌어가야 될 사람, 청년 농부지 않습니까?
네.
경기농식품유통진흥원, 여기에서는 다양한 형태로 우리 경기도 내에 있는 청년 공동체들을 지원하고 있는데, 우리가 몇 가지 사례를 사전에 브이씨알로 준비를 했거든요.
아, 네.
한번 보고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포천은 경기도 북단에 있는 아주 청정지역으로 손꼽히는 곳이죠. 그래서 포천에서 딸기, 시설채소, 이 벼농사, 어, 이런 농업을 하는 청년 다섯 명이 모여서 깨끗한 농부들이라는 공동체를 만들었는데요. 한탄강을 사랑하는 이 청년 농부들이 봄부터 가을까지 주말마다 한탄강 청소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한탄강이 좋아서 자주 방문하다 보니까 쓰레기도 치우고, 어, 주변 정리도 하고 그랬는데요. 나중에 아예 자발적으로 나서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카약도 준비해서, 어, 본격적으로 한탄강 청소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농사는 뭐니 뭐니 해도 물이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자기 농사의 기본이 되는 물, 그게 바로 한탄강에서 흘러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농부들한테 한탄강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 그래서 건강하고 깨끗한 농산물, 그리고 청정한 자연환경을 위해서 이 청년 농부들이 자발적으로 두 손을 걷어붙이고 나선 거죠. 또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같이 청소도 하고 농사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서로 관계도 돈독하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됐다고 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근본적으로 마음 한구석에 자기 지역을 사랑하는, 마을을 사랑하는 그런 애향심이 있었겠죠.
깨끗한 농부들 화이팅!
어, 농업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다른 부가적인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공익적 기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그런 경관을 잘 보존하는 것도 중요한 공익적 기능 중에 하나니까, 예, 우리 청년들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 공익적 기능에 대한 역할들을 하고 있어서,
음. 음.
네, 네.
예, 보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가평은 자연과 레포츠, 예술, 관광 이런 자원들이 아주 풍부하죠. 그래서 연간 약 삼백만 명이 찾고 있는 곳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관광객들을 위해서 플리마켓도 많고 또 오프라인 매장도 많죠. 보통의 기성세대 농업인들은 주로 오프라인 마켓에서 농산물을 판매하고 있었다고 해요. 어, 그런데 올해 코로나 여파가 여기에도 찾아온 거죠. 최근에는 농산물 판매 방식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어, 추세가 옮겨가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가평의 이 청년 농부들은 산지 직거래 온라인 판매에 도전하기로 했어요. 젊은이들답게 온라인 판매가 트렌드다, 대세다, 어, 이렇게 캐치를 한 거죠. 이 네 명의 청년 농부들이 이 공동체 이름을 청춘 농부들 이렇게 정했는데요. 같이 모여서 빵도 만들고 교육도 받고 또 온라인 판매를 할 수 있는 이 가공품 실습도 하고, 어, 그래서 최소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온라인에서 화상회의까지 하면서 의견도 나누고 또 조언도 주고받고 이런 식으로 온라인 판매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예, 상품의 상세 페이지에 필요한 히스토리를 작성한다든지 사진이나 동영상 이런 식으로 각자 준비한 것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서로에게 도움도 주고 있다고 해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가평 청춘농부들의 온라인 플랫폼을 만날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가 생깁니다.
말씀 듣고 나니까 청년농부로 산다는 것도 굉장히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왜냐하면 어, 이런 청년 농부들을 위해서 정부가 나름의 지원책들을 펴고 있는데요.
음,
청년 농부 지원금이라는 게 있어요. 자, 어때요? 이 정도면 귀농할 수 있겠어요?
어, 글쎄요. 아직은 조금 더 생각이 <laughs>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용인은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인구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또 도시화가 되니까 소비도 많아져요. 그래서 특히 학교급식하고 연계해서 농산물을 생산하는 청년 농부들이 공동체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공동체는 용인을 친환경 농업의 메카로 만들겠다, 이런 포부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름도 용인 친환경 청년이라고 하네요. 네, 용인 친환경 청년 공동체에서는 선배 농업인과 본인들이 직접 농사를 지으면서 경험하고 그동안 쌓아온 이 친환경 농업의 노하우, 그런 실질적인 농법, 농사 기술들을 잘 정리해서 이 데이터베이스로 만들고 있는데요. 왜 데이터베이스를 민간에서 하고 있냐? 예, 이제 친환경 농업을 시작하고 싶다든지 배워보고 싶은 청년 농부들이 있는데요. 나눠주려고 그런대요. 본인이, 본인들이 시작할 때 너무 어려움을 겪었던 거죠. 그래서 용인 친환경 청년 공동체가 이 선배 농업인 그리고 후배 청년 농부 사이에서 친환경 농업의 다리 역할, 그러니까 브릿지 피플이 되겠다는 거죠.
이렇게 열심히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시면 귀농할 자신감이 좀 생길 것 같은데요.
네.
네, 저도 이런 분들이 키운 농산물이라면 충분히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친환경 농업을 한다는 것은 사실 혼자 어려워요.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공동체를 만들고 해나가는 배경에는 우리 청년들이 같이 기대해서 가자, 같이 끌어주자, 밀어주자, 그래서 시너지 효과도 얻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김포는 한강 신도시 개발을 하면서 도시화가 아주 급속하게 진행된 것이죠. 어떻게 하면 김포의 농업을 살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이 김포 친환경 청년 육성위원회라는 조직인데요. 어, 청년들이 나서서 마찬가지로 공동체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로 키우는 작물들이 근채류예요. 감자, 양파, 연근, 마늘 이런 농사들을 주로 하고 있고, 어, 친환경 학교급식 농산물을 납품하고 있는데 이 청년 농부들이 주축이 돼서 지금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공동 텃밭을 만들어서 마늘을 심기도 했는데 두 종류의 친환경 우량마을 종자를 심고 농법에 또 차이도 두고 이렇게 키워가면서 더 좋은 마늘을 수확할 수 있는 이 친환경 농법 데이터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유는 최대한 작은 땅에서 이 최고의 품질, 그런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하는 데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부가가치가 높고 또 농산물이 품질 자체가 브랜드가 되는 친환경 농업. 이것이 김포의 청년농부 공동체가 선택한 자신들의 생존 전략이기도 하고 경쟁력이기도 했던 거죠.
도시화가 진행돼서 인구가 늘어나니까 학교도 많아지잖아요.
네.
그럼 학교 급식은 조건이 있어요. 친환경 농산물을 사용하게 돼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학교에 친환경 농산물을 공급하는, 예, 그런 방식으로 바꿔나가고 있는 거고,
음.
음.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적응해서 해나가는 아주 영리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여주는 경기도 내에서 농업 비율이 가장 높아요. 농산촌 지역이 무려 구십구 점 오 퍼센트나 됩니다. 그리고 상수원 보호구역이 있어서 농업에 집중해온 지역이거든요. 예, 여주의 청년 농부들 어, 열 명이 모여서 공동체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여기 공동체의 특이한 점은 개개인의 경력이 화려합니다. 예, 공동체 대표를 맡고 있는 분은 대학에서 십 년 동안 근무하다가 귀농한 케이스고, 석사, 박사, 스마트팜 교육받은 분들, 아주 예, 다양한 이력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공동체의 이름은 여주시 청년미래농업연구회예요. 어, 이름답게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는 조직인데요. 어, 지금 열심히 네트워크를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자, 서로의 정보를 나누고 어려움 또 같이 고민하고 또 해결해 나가는 과정, 이런 과정에서 얻는 것이 아주 많다고 하더라고요. 스마트팜으로 딸기 농사를 짓는 분에게 새로운 기술도 배우고 또 정보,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그것들을 내 농사에 접목시키면서 지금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요즘 젊은 농부들의 특징이 이렇습니다. 기록하고 정리하고, 그리고 이분들은 매주 모임을 갖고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요. 자, 배우면 끝이 없다 이런 말이 있는데 딱 어울리는 이 공동체 같습니다.
와, 진짜 저보다 더 열심히 공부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어, 이분들 사례를 보면서 와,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게 낮에 일하고 밤에 공부하는 게 이 컴퓨터 부팅 되다가 잠들거든요.
아,
예.
어, 서로 같이 모여서 공부도 하고 하다 보면은 서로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되고 굉장히 좋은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다양한 경력을 가진 사람들하고 모여서 공부하고 대화하는 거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하나의 울타리가 되는 거죠.
평택에서는 젊은 농부 네 명이 모여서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이름이 팜플렉스라고 합니다. 세련됐죠? 어, 대표를 맡고 있는 심세영 씨는 블루베리 농사를 짓고 있고요. 그리고 연잎체험 농장을 운영하는 대표도 계시고, 또 샐러드 채소를 키우면서 농사와 음식점도 같이 운영하는 분도, 그리고 낙농 목장을 하면서 최근에 카페를 오픈한 분도 있고, 이렇게 네 분이 모였는데요. 이분들이 모인 이유가 각자 혼자 하던 일을 하나로 모아서 이 팜플렉스만의 제품을 만들어 보자. 자, 망설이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자. flex하자. 뭐 이런 뜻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낙농 목장 카페에 모여서 회의도 하고 제품 개발에 대한 실습도 하고 직접 시식도 하고 또 공동 작업도 하고, 그래서 이 카페가 이 팜플렉스 회원들의 아지트가 됐다고 하는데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팜플렉스가 만들어낸 제품은 바로 젤라또입니다. 예, 그래서 자기들이 생산한 농산물, 그래서 연잎 젤라또, 블루베리 젤라또, 그리고 다양한 농산물들을 넣어서 만들고 있는데 손님들 반응도 좋다고 해요. 구성원들이 생산하는 작물을 합작해서 하나의 상품을 만들고 그 상품이 이 팜플렉스를 대표하는 브랜드가 된 거죠. 자, 농산물 브랜드를 가지고 다양한 수익을 만들어내는 거, 아마도 많은 청년 농부들이 원하는 미래 아닐까요? 말보다는 행동하고 창의적으로 도전하고, 이것이 바로 젊은이들의 패기, 또 젊은 청년 농부들의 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때요? 보고 나서 아까 시작할 때하고 다른 느낌이 좀 달라졌나요?
정말 이런 분야에 대해 몰랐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네, 단순히 어떤 상품을 파는 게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담아서 전하는 거에 되게 감명을 받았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자기 개인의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이제 주변의 지역 환경을 조성하는데 다들 협력을 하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지역 경제도 살릴 수 있구나라고 농사도 지역 경제와 관련이 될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물론 저 청년 농부들이 지금은 이 반딧불처럼 깜빡깜빡거리잖아요.
네.
언제 꺼질지 모를 것 같은 위태함도 있어 보이잖아요.
음, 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언젠가 우리 지역 농업에, 경기도 농업에 횃불 같은 역할을 한다.
음,
예, 그래서 저 청년들을 관심을 갖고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오늘 긴 시간 수고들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